임헌주의 산 이야기 여섯 번째 시간으로 고산지맥 종주 얘기입니다. 고산지맥은 금북정맥의 지맥으로 엄봉산을 지나 능선분기점 서산시 엄안면 탑곡리와 당진시 정미면 수당리의 경계점에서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로 이어지는 도상거리 37km, 실거리 45km의 산줄기로 엄봉산, 봉화산, 고산봉, 석문산을 끝으로 교로리 서해에서 그 맥을 다한다. 이 산줄기의 동쪽에는 대방들천, 역천 등이 서해로 흐르고 서쪽에는 염하천이 서해로 흘러간다. 이번 종주 코스는 서산시 운산면 갈산리 무로치 고개에서 출발해서 엄봉산, 고산지맥의 분기점을 지나 봉화산, 갈티재, 독골고개, 어시산, 돌대미고개, 발대기재, 성황산, 큰산, 고산봉, 탑골재, 해명산, 국수봉, 삼봉산, 장성배기재, 석문산, 그 끝자락에 있는 석문각 해안에 도착하는 종주 산행입니다. 2020년 4월 3일 늦은 밤 출발 전 기념 촬영을 하고 무박의 일정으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안산으로 진입해서 첫 번째 봉우리 엄봉산을 지나 고산지맥 분기점 3패를 맞이하는데 훼손이 되어 있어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 고산지맥 구간인 서해는 산들이 나지막하고 대체적으로 완만한 능선지형으로 되어 있어 산행이라기보다 가벼운 트레킹 수준으로 지맥을 종주하는 데 의미를 두고 있다.
고산봉은 군부대 안에 갇혀있어 멀리서만 바라보고 철조망을 돌아서 나와 탑골재 성산리 마을 구간을 지나 해명산을 거쳐 30km 지점인 국수봉에 올라 저 멀리 바라보니 바다가 보인다. 날머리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려준다. 이렇게 석문산을 마지막으로 그 끝자락에 있는 석문각 해안에서 또 하나의 지맥을 마무리하는데 개인적으로는 48번째 지맥을 종주하는 순간이다. 서산시 운산면 무로치 고개에서 출발해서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석문각 해안에 도착하는 43km의 고산지맥 종주를 무사히 마무리합니다. 다음 일곱 번째 시간으로 태극로도 3구간이 이어집니다.